안녕하세요. 카니발 전문 미스터카 천안 선덕 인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이제 저희 외장차 칠 인승 디젤 하이, 이거 리무진이죠. 칠 인승 리무진, 하이 리무진은 아니고 이제 차박을 위해서 요 차는 좀 컨셉을 그렇게 잡고 차박 세팅 위주로 딱 시공을 이제 오늘 다 마무리 졌습니다. 이제 내일 이제 강성 스프링 하나하고 그 underbar만 시공하면 이 차는 진짜 끝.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외관상으로는 지금 시공한 게 rear 부분 에이지 body kit, 사이드 댐, 요 사이드 댐 저희는 스텝이 필요 없어서 사이드 댐을 달았고요. 요 사이드 가니쉬 이것도 차 색상에 맞춰서 이렇게 시공을 했고, 전면 부분도 예, body kit으로, body kit으로 에이지 body kit으로 마무리 졌습니다. 외관상으로는 이렇게 튜닝을 했고, 요 위에 코토 루프 박스 제가 잠시만 키를 갖고, 루프 박스 양문형인데 저는 이제 저쪽에 어닝이 달려 있어서 안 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여시면 승하차, 그러니까 짐 내리고 올리고 할 때는 이 상태로, 용량은 칠백오십 리터예요. 용량은 여기에 이제 고정할 수 있는 밴드, 바닥에 매트 깔려 있고요. 요것도 고정할 수 있는 망, 요건 제가 차박 매트, 얘는 <laughs> 어닝 저 폈다 접었다 할 수 있는 브라켓. 닫으실 때도 손으로 이렇게 내리셔서 이렇게 이게 딱 돌아가야 돼요. 딱 돌아가야 나와야 이제 잠긴 거고요. 이렇게 루프 박스, 그리고 피아마 어닝이에요. 어닝. 어닝을 저는 이제 코토에서도 어닝이 나오긴 하는데 저는 그 제품이 돌돌 마는 거라 싫어 갖고 그 전에 이제 카라반에서 썼던 이 피아마 어닝을 이제 여기에다가 코토 어닝 브라켓을 이용해서 양쪽에 고정을 해서 딱 지지를 했습니다. 근데 이 단점이 있더라고요. 얘를 피면 지지대하는 그 클립이 소리 들리세요? 쇠 소리 나요. 근데 밴드를 사긴 했는데 그거 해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큰 의미가. 그래서 그냥 저 소리 듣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여기 그전에도 영상에 올린 것처럼 이 부분 평탄화를 해갖고 레일을 안전하게 이어 붙인 게 아니고 통째로 다 연결을 했어요. 그래갖고 이 의자를 앞으로 최대 보내실 백구십칠 센티미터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오늘 시공이 마무리된 저 천정 모니터하고 요 honeycomb 블라인드 커튼, 요 커튼 등은 원하시는 대로 끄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끄실 수도 있고, 커튼은 이렇게 열렸다 내렸다 얼렸다 내렸다 하실 수 있고요. 차박 하실 때는 아무려면 커튼이 있는 게 훨씬 낫겠죠. 그리고 어제 이렇게 설명드렸던 요건 무시동 히터, 무시동 히터는 토출구는 여기로 있고요. 요거는 적산계. 그리고 어제 없었던 요거는 인버터까지는 있었는데 다음 모델부터는 요게 이제 뭐냐면 요 트렁크예요. 트렁크. 차에서 주무실 때 트렁크를 열어줄 사람이 없잖아요. 불편해서 여기다가 다음 모델부터는 요 스위치도, 아, 꺼져버렸네. 요 스위치도 여기 센터 다시 잡아서 열어갈 거예요. 주무시다가 필요하실 때는 트렁크 열면 예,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열리고요. 요거 이백이십 볼트인데 요거 캡 또 깨먹었어요. 아까 뭐 좀 작업하다가. 요거 쓰실 때 이백이십 쓰실 때는 요 인버터를 눌러주시면 삑 하고 떠요. 그러면 이제 여기 이백이십, 이 킬로미터까지. 요거는 이제 C가잭, 십이 볼트 C가잭이고요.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게끔 해놨고, 저 소리를 너무 키워놨나 봐요. 사운드가 너무 크네. 티비 좀 설명 좀 드리려고. 네, 이렇게 하고 시동을 계속 걸어놨더만 차가, 아, 시동을 끄고 해야 되겠다. 어, 요 무시동, 그 캠핑 가셔서 티비 보실 때는 시동 걸지 않으시고 그냥 키 두 칸만 돌리시고, 그러면 이제 티비 그대로 켜지고 하니까요. 에어컨만 꺼놓고 오토라이트만 꺼놓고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laughs> 그냥 지금 시동이 꺼진 상태고요. 지금 요, 요 무드등도 좀 달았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 요 무드등, 요 무드등 리모컨으로, 요 리모컨으로 누를 때마다, 어, 요거는 뭐 지 마음대로 뭐 나이트 분위기네요. <laughs> 요거 누르면, 잠깐, 아유, 리모컨 거꾸로 들었네. 죄송해요. 요거 누르면 화이트, 요거 누르면 블루, 이거는 하늘색, 얘는 녹색, 이거는 연두색, 뭐 오렌지색, 빨강색, 핑크색. 이거는 색깔이 영상 당긴 거하고 약간 틀린데 하늘색 더하기 핑크색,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요 등까지 순정등 다 빼내고 요걸로 그대로 세팅 해놨고요. 아유, 저거 지금 제가 안드로이드 오토를 해놨더만, 잠시만요.
미디어 눌러서 안드로이드 안 하고, 아이고 잠시만요. 블루투스 오디오 지금 엑스엠, 엑스엠 걸로 해놔야
이강수 집에서 뭐 들었어?
기기 변경 해놔야, 예, 차체 스피커로 나옵니다. 지금 요 모니터는 엑스엠 십칠 점 삼 인치 유에이치디 모델로, 예, 저는 보조 모니터는 안 했어요. 굳이 필요도 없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좀 지금 티비 시, 시공을 했고요. 요 이제 무선 마우스 키보드 리모컨 이걸로 이제 홈 누르시면 유튜브, 뭐 플레이 스토어도 있고요.
이강수 작업한 진짜 이유가 뭐야?
넷플릭스, 아, 안 보이는구나. 여기 요에는 터치가 안 돼요. 유튜브, 넷플릭스, 플레이스토어. 와이파이는 이제 핫스팟, 제 전화기 핫스팟으로 잡아갖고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아까 넷플릭스 영화를 틀어놨었거든요. 이 마우스 키보드 리모컨으로 이렇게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입이 돼 있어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강수 작업한 진짜 이유가 뭐야?
무시동으로 이렇게 계속 쓰셔도 돼요. 어차피 인산철 배터리를 넣어놨기 때문에 방전이 되면, 네, 방전 시동 키트에 저기를 온 시키고 시동을 거시고 또 충전이 하면 되니까요.
뛰었어. 한 놈을 끌어들이고 장주치.
이렇게 어, 다 한 것 같아요. 이제 이 차는 요 커튼도,
죽었잖아. 죽었지?
요 커튼도 이제 블라인드 커튼이라 이제 벌집 구조예요.
공식적으로. 나도 헛소문을 믿는 거야?
완벽 햇빛 차단되고 이렇게 내리시고 그냥 막 구기셔도 예, 바로 복원됩니다.
소문 아니야. 내가 만났으니까.
이런 식으로 커튼 딱 치시고 영화 보시면 예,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장두치도 중국에서 죽었다고 알려졌지만 사실 죽음을 인정하고 중국을 빠져나갔어.
이제 저 요번 주부터 차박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캠핑 안 간지 너무 오래돼서 좀 차박 좀 가야 될 것 같아.
그놈을 찾아서 여러 나라를 헤매다가 그놈의 오른팔을 찾아냈어.
요거는 이제 티비 리모컨.
사 년
또 하나 이제 말 나온 길에 요 티비가 룸미러가 안 보이잖아요. 룸미러가 요게 얘는 왜 꺼져 있어? master view가 잠깐만요. 얘는 왜 꺼져 있지? 어? 이게 룸미러 블랙박스인데 아까 뭐에 깜 꺼져 갖고, 네, 지금 트렁크를 잠시 닫아 볼게요.
드디어 내 손으로 장두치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트렁크를 닫고 나면 뒤에 커튼과 상관없이 이제 룸미러로, 네, 티비가 요 모니터가 딱 룸미러를 가리는 사이즈예요.
너무 성급했어. 진짜 그놈이 내 앞에 서 있었지만
그래서 요 룸미러로 터치해서 앞으로, 앞으로도 보실 수 있고, 드래그해서 상하 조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 그게 마지막이었어.
소리 좀 줄일게요.
간신히 도망을 쳤지만 다시 그놈을 찾을 수 없었지.
예, 블루투스를 해놓고 내비로 바꿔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같이 또 바꿀 것 같으면 이렇게 후방, 후방도 드래그 다 되고 녹화도 육십사 기가까지 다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이강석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룸미러 블랙박스하고 이제 제 차는 이제 완전히 세팅 다 맞춰 놓은 것 같아요. 다 맞췄어요. 맞춰 놓은 것 같은 게 아니라 내일 딱 필요한 거 그 두 가지만 더 하면, 네, 이렇게 하는데 비용은 오늘 이제 차박 세, 저 패키지로 제가 가격은 만들어 놨는데 기본 이백오십 이상 스타트라 적은 금액은 아니에요. 적은 금액은 아닌데 그래도 아실 거예요. 캠핑 하시다 보면 캠핑 용품들이 아직까지는 좀 많이 비싸고, 특히나 이제 차에 들어가는 이렇게 전기용품들 이런 걸 봐서는 좀 더 비쌀 것 같고, 그래서 여기다 이제 업그레이드를 더 한다고 하면 이 빈칸에 이제 자동 이제 무시동 창문, 무시동 창문까지도 가능하실 거예요. 지금 현재 배터리는 구십, 영상이 잘 보일라나 모르겠지만 구십구 퍼센트 남아 있고요. 이 상태로 다섯 시간 오 분, 육 분? 잠깐만요. 요걸 눌러보면, 아, 다섯 시간 칠 분 사용 가능하다고 써있네요. 여기서 무시동도 한번 틀어볼까요? 무시동은 요 길게 누르시면 전원이 켜집니다. 이렇게 전원이 켜져서 요게 이제 뭐 암페어수, 아, 저 와트수, 암페어수, 현재 배터리 저 십삼 점 일팔, 일팔 볼트, 아, 십팔 볼트, 발음도 잘 안 나오네요. 요런 식으로. 요거 같은 경우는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는 예, 원하시는 온도를 세팅해 놓으면 여기에 어디 갔어? 어, 요거 이게 무시동 히터 머플러예요. 어, 머플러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자기가 차 기름, 기름 갖고 이제 연소를 시켜서 이제 무시동으로 실내를 따뜻하게 더울 정도로 만들어주는 시스템이죠. 어, 겨울철 차박에 뭐 장, 장판만 틀고 주무시는 것도 뭐 저기 하지는 않는데, 진짜 너무 추울 때는 장판 갖고는 좀 추우실 거예요. 안에 냉기가 너무 저기 할 거예요. 특히나 또 차 안에 겨울에는 냉기도 심하잖아요. 예, 요거 무시동 히터로, 예, 이렇게 이제 딱 추운 겨울도 차박할 수 있도록 커튼, 이렇게 커튼까지도 다 해서 이제 마무리 했습니다. 저 어닝 피는 거는 다른 영상에 있으니까 제가 그건 링크로 걸어 드리든가 아니면 다음 재생되는 영상 그런 식으로 해서 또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어닝은 어제 펴갖고 이제 요번 주에 한번 캠핑 한번 가서 뭐 라이브를 하든 뭐 그냥 예, 예, 녹화를 해서 제가 편집을 하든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할게요. 지금 혹시 연기 나오는 거 보이시죠? 처음에 시, 시, 저, 저, 저 시동 걸 때는 예, 우리 석유난로 처음에 불 붙이듯이 얘도 이렇게 연기가 나오더라고요. 아우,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저 무시동 히터 장착할 때 진짜 내연 실리콘 자, 야무지게 안 발라놓으면 저 진짜 이산화가스에 중독되게 생겼더라고요. 아, 참, 여기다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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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판에다가 저 이산화가스 저, 저 이산화가스 그 뭐야 경고, 경고기? 경보기 그것도 하나 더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또 제 차가 처음이다 보니까, 예, 조금 미흡한 점 계속 수정해 가면서, 예, 더 편리하게끔 사용할 수 있도록 좀 시공을 하려고 그래요. 지금 저희 매장 구인승 차량에도 다시, 그럼 구인승은 요 의자를 떼고 구조 변경해서 요 밑에 이제 전기 작업이나 이런 걸 다 넣을 거거든요. 이제 토출구에서 여기서 바람이 나옵니다. 따, 따뜻한 바람이. 네. 그리고 이제 요걸 짧게 눌러도 그냥 꺼집니다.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좀 뭐랄까, 이 전원을 끄더라도 한 일 분 정도는 계속 바람 나와요. 이제 뭐 잔여량을 빼는지 몰라도 솔직히 이제 중국산은 무서워서 못 달았고요. <laughs> 독일 거 에바스텍 그 제품으로 이제 시공을 했습니다. 지금 저 안쪽에 실리콘을 싸놨는데 아직 안 굳어 갖고, 아, 제 차는 데모카라 확실히 뭐가 틀려도 틀려요. 뭔가 좀 부족해요. 이렇게 무시동으로 티비 다 보시고 뭐 전기 쓰실 거 다 쓰시고, 방전되면은 얘도 방전될 거 아닙니까? 시동을 안 걸었기 때문에. 그럼 여기에 지금 볼트수가 현재 십삼 점 일 볼트예요. 방전이 됐다. 요건 적산계 빼다가 저쪽 저기 추출해 갖고 저 뒤에다 심어 갖고 요거 카바를 다시 하나 시켰어요. 방전이 됐다 하면 요걸 딱 켜서 삼 초 안에 시동 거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백 암페어 제가 뭐 이제 매번 이렇게 이제 저 영상을 찍을 거지만 백 암페어 얼마나 쓰는지 그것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요. 실제 캠핑 나가서 그렇게 해서 그런 것도 한번 체크 한번 해드리고, 지금 원래는 캠핑등을, 캠핑등을 장착을 하려고 했는데, 어, 여기 커튼에 등이 달려서 굳이 캠핑등이 필요할까 해서 일단은 써보고 좀 부족하면 제가 캠핑등을 주문을 해서 이렇게 물건이 있거든요. 원래는 요거를 장착을 하려고 했는데 굳이 장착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예. 그래서 한번 써보고 불편하면 그때 뭐 등을 더 추가로 달든지 뭘 해야 될 것 같아요. 등 끄실 때는 이렇게 요 스위치로도 끄-, 끄-, 끄실 수 있고, 트렁크 열 때 같이 켜지게도 할 수 있고, 예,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아, 요번 주말이 이제 기대됩니다. 이제 어쨌든 추석 전에 나와서 이것저것 해갖고 다 마무리 진 것 같습니다. 이제 요까지가 이제 차박 세팅 마무리. 네.
항상 뭐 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거 이런 거 있으면 언제든지 뭐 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답글이나 뭐 해설, 뭐 궁금하신 거 언제든지 저 답글 주세요. 제가 알고 있는 한 크게 제 뭐 사업에 큰 영향이 없는 한 모두 공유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궁금하신 거 언제든지 물어보시고요. 어, 그러면 오늘 영상, 어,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남은 시간, 저녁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어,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궁금하신 거 댓글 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